안녕하세요. 스킬 코치 변기수입니다. 이번 영상은 NBA 선수 따라하기 시리즈 여섯 번째 시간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지난 1월 5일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와 세크라멘트 킹스와의 경기에서 보여줬던 커리 선수의 멋진 동작을 선정해 보았습니다. 이날 커리 선수는 30 득점을 올리며 좋은 활약을 펼쳤는데요. 어떤 동작인지 궁금하시죠? 자, 먼저 커리 선수의 실제 동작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목소리> 와, 정말 버추죠. 자, 그럼 이 동작에 어떠한 요소 요소가 담겨져 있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리프트 드랍, 리프트 드랍, 스루 더 레그, 비하인드 백, 스텝백 모션을 취해 준 다음에 원투 고를 합니다. 그 다음에 쓰리의 역방향 비트윈드 레그 드리블, 리프트 앤 스텝백 점퍼로 이어집니다. 다른 각도에서 축까지 이어지는 동작을 보시겠습니다. 원투 원투원투 스텝백 모션 원투 쓰리 앤 사이드 스텝백 점퍼 자 여기까지 동작 설명이었고요 허리선수의 이 동작을 본격적으로 카피해서 따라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떤가요 비슷한가요? 한번더 자, 이번에는 커리 선수의 화면과 비교하면서 보시겠습니다. 비슷한가요? 원투. 비하인드 백이 좀 늦었네요. 원투쓰리. 어 여기서 좀 많이 비슷한데요. 슛까지. 와우. 두 번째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빠르기는 정상적으로 다른 각도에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참고로 저도 슛이 안 들어갈 때가 많습니다 초반에는 몸도 안 풀리고 전체적인 동작 요소 요소들을 빠짐없이 하면서 슛으로 이어져야 하기 때문에 잘안 들어갑니다 그러나 반복적으로 연습하다 보면 완전히 동작이 익혀지고 몸이 풀리기 시작하면서 그때부터 잘 들어갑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연속으로 몇골 넣었는지 궁금하시죠? 한번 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한번 더? 아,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